안녕, 모모쌤이야. 음, 한 주 동안 잘 지냈지? 음, 선생님도 잘 지냈어? 그래, 오늘은 혈액의 순환을 공부할 텐데, 혈액의 순환 들어가기 전에 따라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 고마워. 그래, 오늘은 그럼 혈액의 순환 들어갈 텐데, 혈액의 순환은 앞에 내용에 거의 정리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좀 그래서 정리하면서 마지막 혈액의 순환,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이렇게 알면 되거든. 앞에서 우리가 심장의 구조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심장은 심방과 심실로 나눠진다고 했어. 그래서 이 심장에서 나올 때 이 나오는 길을 뒤에 동맥이라고 이름을 붙였고, 들어가는 길은, 들어가는 길은 정맥이라고 이름을 붙였어. 그리고 그 사이사이 어, 모세혈관으로 온몸에, 온몸에 어, 앞에서 소화기에서 했던 영양소하고 이제 우리가 뒷부분에 배울 산소, 이렇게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와 산소를 우리 온몸 구석구석에 모세혈관이, 모세혈관과 세포의 물질 교환으로, 물질 교환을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모세혈관은 중요라고 했지. 매우 얇아, 한 층의 세포층으로 되어 있고 얇고 속도도 느리다라고 얘기했어. 왜? 서로 물질 교환을 해야 되는데 쌩 하고 가면 안 되잖아. 그래, 이렇게 해서 즉, 음, 혈액이 심장에서부터 이제 순환하는, 순환하는 과정에 대해서 정리를 할 텐데, 먼저 동맥을 나와서 혈액의 순환이란 동맥에서 나와서 모세혈관으로 가서 온몸 전체를 다 가고, 그리고 나서 다시 정맥으로 들어와서 심장, 심장은 다시 심방과 심실로 되어 있고, 심방에 들어가서 심실로 흐르고, 다시 이제 여기서 폐로, 폐로 한번 가서 폐에서 다시 산소를 공급받아야 되고, 그 산소를 받고 다시 심장으로 한번 다시 들어왔다가 다시 처음으로 동맥, 그렇게 계속 똑같이 똑같은 길을 돌고 도는 것을 우리는 순환이라고 하잖아. 머릿속에 정리하면서 차례차례 우리가 되짚어 보자.
일단 음, 선생님이 심장을 간단하게 이렇게 가운데다가 하트 <laughs> 그릴게. 그리고 아래는 온몸이네요. 몸이야, 몸. 아래는 그냥 온 몸이라고 쓰자. 뭐 온몸 구석구석. 그리고 위에 이렇게 조그맣게 선생님이 작게 음, 폐라고 이렇게 하나 더 그릴게. 그래, 심장에서 일단은 이렇게 나올 거야. 무엇을 통해서? 대동맥을 통해서. 그래, 이름 옆에다 쓸게. 대동맥을 통해서 이렇게 나와서 온몸을 구석구석 돈다. 혈액은 심장. 그럼 여기도 써야겠네. 일단 심장인데 심장은 네 부분으로 나눈다고 그랬잖아. 이렇게 네 부분. 어디서 나온다고? 여기. 여기 좌심실이라고 했어. 좌심실. 이제 그러니까 정말로 순서 일 번부터 여기 이제 기억하자. 좌심실부터 시작이야. 좌심실에서 나와서 대동맥을 거쳐 나와서 모세혈관과 조직세포 온몸을 돌고 그리고 들어가는 혈관의 이름이 뭐라고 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는 대정맥입니다. <laughs> 대정맥. 대정맥을 타고 가서 심장으로 들어가는데 이때 심장에서 어디로 들어간다? 우심방. 얘는 우심방입니다. 이렇게 지금 쓴 거 차례차례 기억해야 돼. 왜 이것을 온몸을 돌기 때문에 우리는 온몸순환이라고 해. 온몸순환. 즉 다시 정리하자. 온몸순환은 일. 좌심실부터 나와서 좌심실에서 이. 대동맥, 대동맥을 거쳐 삼. 온몸, 온몸을 돌고 사. 대정맥을, 대정맥을 다시 타고 올라가서 즉 오. 마지막 우심방으로 들어가는 것이 온몸순환의 순서야. 기억해야 돼.
그래, 이렇게 온몸 순환을 했으니까 이제 폐순환으로 가자. 선생님이 위에 폐를 이렇게 다시 적어놨잖아. 즉, 이렇게 왔으면 다시 바로 대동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즉, 이렇게 혈액이 우심방으로 들어왔으니까 앞에서 어디로 간다? 우심방에서는 다시 우심실로 들어가겠지. 우심실, 이제 또 순서, 우심실, 얘가 뭐라고? 얘는 우심실, 우심실에서, 우심실 일 번, 우심실. 그러면은 이제 또 여기서는 폐로, 요렇게 폐로 간다 그랬어. 폐로 가는 길은 이름이 뭐라고 했다? 심장에서 나가니까 뒤에 동맥을 붙이는데 폐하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폐동맥. 잘했어. 폐동맥을, 폐동맥을 이용해서, 폐동맥을 이용해서 이렇게 폐로 가는 거고, 폐에서 산소를 공급받아서 다시 바로 온몸으로 갈 순 없겠지. 심장을 다시 한번 거쳐야 돼. 심장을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 심장을 들어올 때 이 길은 이름이 뭐라 그랬다? 폐하고 연결되어 있고, 들어오니까, 심장으로 들어오니까 폐 정맥이 된다. 폐정맥. 그리고 나서 심장을 들어오는데 이 심장의 이름은 뭐라고 했다? 이 심장은 좌심방이야. 이 심장은. 그래서 그럼 다시 여기도 순서대로 정리를 다시 해보자. 일 번 우심실에 들어온 혈액은 이 번 폐동맥을 통해서 삼 번 폐로 들어가고, 그리고 사 번 폐정맥을 통해서 어디로 간다? 오 번 좌심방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즉 폐가 중간에 있는 것을, 이것을 우리는 폐순환, 온몸이 중간에 껴있는 것은 온몸순환. 온몸순환과 폐순환을 잘 구별해야 돼. 그래, 이렇게 온몸순환과 폐순환이 있는가 하면 여기서 또 하나 알아야 되는데, 얘를 쫙 반으로 가를까요? 쫙 <laughs> 반으로 이렇게 갈라치면, 반으로 이렇게 가르면, 즉 폐에서, 폐에서 아까 무엇을 공급받는다고? 산소를 공급받는다고 했잖아. 이렇게 산소를 공급받은 요 혈액들, 요쪽에 있는, 지금 봤을 때 오른쪽이지? 이 오른쪽에 있는 얘네들은, 즉 산소가 풍부할 거 아니야. 이렇게 산소가 풍부한 것을 우리는 피인데, 산소가 풍부한 피라고 해서 동맥혈이라고 얘기해. 동맥혈. 그래서 요쪽 폐정맥과 좌심방, 대동맥과 좌심실은 이 네 가지는 구별하기 쉽지? 요렇게 네 가지는 동맥혈이 되는 거고, 동맥혈. 그럼 온몸을 돌면서 산소를 공급해 줬을 거 아니야. 산소를 공급해 줬으니까 산소가 부족하겠지. 산소가 적은 대정맥과 우심실, 우심방, 그리고 폐동맥을 우리는 정맥혈이라고 한다. 정맥혈. 그래서 여기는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되는데, 온몸 순환과 폐순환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동맥혈과 정맥혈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해. 이걸 어떻게 기억해? 음, 요렇게 한번 스스로 그림을 그리면은, 아, 요쪽은 산소가 풍부했지. 아, 요쪽은 산소가 부족했지. 이렇게 구분이 잘 될 수 있을 거야. 이번 시간은 정리하는 파트라서 좀 짧았고, 우리는 이렇게 순환계에 대해서 다 공부를 했어. 그럼 다음 시간에는 호흡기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오늘 내용은 좀 짧았지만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 꼭 기억해 두자. 오늘도 공부하느라 정말 정말 수고했어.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